네, 감사합니다. 아주 남해에서 오셨는데 저희를 응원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다음 질문자 아, 저 거수해 주시면, 네, 우리 바로 옆에 앞에 우리 질문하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좀 해서.
아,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여수시 소라면에 살고 있는 최연석이라고 합니다. 우선은 오늘 여수의 어, 대학병원 설립을 위해서 지혜를 모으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시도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를 비롯한 여수 시민들은 갈등과 분쟁보다는 상생과 화합으로 한 목소리를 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동 캠퍼스에 어, 전남대학교 병원 분원 설치가 확정되었다고 주장하시는 어, 주철현 의원님 쪽과 그리고 전남대학교 여수 캠퍼스의 관계자분들 그리고 여수 캠퍼스 대학병원 유치위원회가 이 자리에 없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어, 어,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같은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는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렇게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계속되는 어떤 그런 아까 천세현 비서관께서도 말씀하셨고 주철현 아 저 우리 김회재 의원님께서도 발제를 해주셨는데 그 전남대학교 여수 캠퍼스에서 대학병원 분원 설치를 아까부터 계속 말씀을 하셨, 하셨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어, 박복재 부총장이라는 사람까지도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어떤 어, 아까 이렇게 발제를 하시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그 의구심을 가지게 될 수 있고 어떤 것이 팩트인지가 굉장히 궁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 번 더 명확하게 어떤 것이 사실이고 어떤 것이 팩트인지를 좀 정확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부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확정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전남대학교조차도 지금 의사 증원하는 문제가 지금 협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의사 증원을 한 다음에 의과대학 신설할 거냐 말 거냐가 그 다음에 결정이 되는데 의과 정원이 의과대학이 신설이 안 되기로 결정이 되면은 그때는 분원병원을 우리가 좀 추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지금 단계는 의과대학 어, 의사 정원 증원 문제가 논의가 되고 이게 끝나면 그 다음에 의과대학 대학병원 할 거냐 말 거냐 결정되기 때문에 지금 단계는 분원 얘기를 꺼내면 아예 안 되는 상황입니다. 전남대학교가 지금 단계는 분원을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게 발언하는 것 자체도 전남 전체가 발칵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의과대학 만들어주고 병원 해주라는 거 이 년 전 약속 지키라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무슨 안 되는 얘기를 하냐.
그렇게 해서 전남대학교가 쏙 들어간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확정이 됐다. 얘기 완전히 다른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은 두 사람 얘기가 서로 틀리면은 증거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문서 제가 다 오픈해 놨으니까 문서 전부 보시고 누구 말이 맞는지 이거 그냥 들여다 보시면 됩니다. 그 부분은 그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